보도블록 걷기, 인력 철거, B- 타입 설계단가 산출, 이거 들어보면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싶은데요. 사실 알고 보면 꼭 알아야 할 중요한 내용 중 하나예요. 왜냐하면 이런 설계 단가는 많은 공사나 프로젝트 관리에서 예산을 제대로 짜는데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거든요. 연구와 경험을 바탕으로 정확한 산출법을 알게 되면 공사의 품질도 높이고 불필요한 낭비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은 이 설계 단가를 어떻게 산출하는지에 대해 얘기해볼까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작업 범위를 명확히 정의해야 합니다. 보도블록을 걷고 철거하는 작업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어떤 방법으로 진행될지가 상세히 나와야 해요. 기초가 명확해야 그 위에 제대로 된 계산이 이루어지니까요. 두 번째는 필요한 인력을 산정하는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 중요한 건 경험을 바탕으로 작업의 난이도와 소요시간을 고려해서 인력을 적절히 배치하는 거예요. 보통 몇 명이 투입될지, 어떤 역할이 필요한지 구체적으로 설정해야 작업 효율도 높이고 예산도 합리적으로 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철거 작업에 필요한 장비나 도구의 종류와 비용을 파악하는 겁니다. 중장비가 필요한지 아니면 간단한 수작업 도구로 해결이 가능한지에 따라 비용이 달라지니 꼼꼼히 확인해야 해요. 도구와 장비는 단순히 현장 효율성뿐만 아니라 안전까지도 책임진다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작업시간과 인건비를 계산하는 겁니다. 하루에 몇 시간 작업할 건지, 또 지역별 최저인건비 기준에 대해서도 반드시 반영해야 합니다. 아무리 엄격하게 계산한다고 해도 이런 현실적인 요소가 빠지면 설계 단가 자체가 신뢰를 잃게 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예기치 못한 상황에 대비한 여유 예산을 설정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철거 작업은 항상 변수들이 생기기 마련이죠. 예상치 못한 문제나 추가 작업이 필요할 때를 대비해 적당한 여유를 두는 것이야말로 현명한 예산 산출의 핵심입니다. 이 다섯 가지를 간단히 정리하자면, 첫째는 작업 범위 정의, 둘째는 적절한 인력 산정, 셋째는 도구와 장비 비용 파악, 넷째는 작업시간과 인건비 계산, 다섯째는 여유 예산 설정입니다. 이 과정을 꼼꼼히 거치는 것이야말로 성공적인 공사를 위한 시작이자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혹시 오늘 이야기한 내용을 더 깊이 이해하고 싶거나 연관된 다른 공사 설계 단가 산출 방법도 궁금하다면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설담연구소를 방문해보세요. 유익하고 자세한 정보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https naver 미오q3ajplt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